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요즘 거울 볼 때마다 정수리 쪽이 비어 보여서 너무 고민입니다. 신경 쓸 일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탈모가 의심될 정도로 머리카락이 많이 빠졌거든요. 탈모 예방에 도움되는 제품 알아보다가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를 지인한테 추천받아 사용 중인데요. 헤어케어 및 탈모 케어에 많은 도움을 주어서 만족스럽게 이용 중입니다. 오늘은 에이플러스랩 탈모 증상 완화 트리트먼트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도포 오 초 만에 즉각적인 머릿결을 변화시켜주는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용량은 사백팔십 밀리리터이고 유통기한도 넉넉합니다. 속부터 가득 채우는 특허 성분인 호두 추출물, super black food, herb and rich, 락토실크 브이 파이브 및 고영양으로 약해진 두피와 힘없는 모발에 밀착되어 보다 풍부한 영양 성분을 공급해줍니다. 식약처에도 보고가 완료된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핵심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 덱스판테놀, salicylic acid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두피로 케어해주는데요. 모발과 두피의 자극을 줄이는 피에이치 케어로 외부 환경으로부터 모발을 보호해줍니다. 두피 관리부터 모발 건강까지 식물성 단백질 가득한 검정콩, 검정콩 추출물이 삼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답니다. 아홉 가지 식물 유래 오일 성분이 힘없이 쉽게 빠지는 모발에 영양과 수분을 공급하여 즉각적인 윤기를 선사해줍니다. 윤기나는 angelic hair 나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 사용해보겠습니다. 지금 머리 보시면 아으, 모발에 힘도 없고 윤기도 없습니다. 제형은 발림성이 좋은 소프트한 크림 제형이고요. 보들보들한 크림 텍스처가 너무 부드럽네요. 아참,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의 피부 자극 테스트 결과 자극 지수가 무려 영 점 영영, 두피에 닿아도 자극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향은 fresh한 허브향으로 상쾌함과 산뜻한 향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물로 깨끗이 헹궈줍니다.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 사용해보았는데요. 도포 오 초 만에 즉각적인 머릿결을 변화시켜주는데요. 모발 엉킴 삼십육 퍼센트 개선, 모발 윤기 삼십육 퍼센트 개선, 모발 끝 갈라짐 칠 점 이 퍼센트 개선, 모발 뿌리 볼륨 십육 퍼센트 개선으로 인체, 인체외 적용 시험 결과로 확인이 되어서 매일매일 사용해야겠더라고요. 보시면 모발이 아주 부드러워졌고 수분감이 잘 느껴지더라고요. 단 일 회 사용으로 모발과 두피에 차오르는 영양감 덕분에 뿌리 볼륨과 모발 끝 갈라짐까지 개선. 모발에 뿌리 볼륨 개선이 필요하신 분, 자연스러운 헤어 볼륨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 모발의 수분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 완벽한 케어를 통한 이유 있는 두피 자신감, 탈모 케어와 찰랑이는 머릿결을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으시면 에이플러스랩 탈모케어 트리트먼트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